안녕하세요. 오늘은 올들어 최강 추위라고 하는 영하 칠 도인데요. 가락수산시장 찾았습니다. 자연산 고흥 굴 많이 내렸고요. 한치 매력 있네요. 오징어에 비해서 엄청 저렴합니다. 주먹만한 왕골뱅이, 유동골뱅이 이만 원 초반대고요. 발문어, 곰치 아주 가격이 내렸고요. 고니 대구 키로 구천 원, 독도꽃새우 키로 만 원, 손질한 복어 아주 저렴하네요. 홍어 민어도 저렴하고요. 먹갈치 중치 여덟 마리 이만 오천 원 하고 있습니다. 초가자미 만 칠천 원 박스이고요. 저가자미 삼치 있습니다. 문어 키로 만 칠천 원으로 아주 저렴하네요. 동태 스물네 마리 오만 원 하고 있습니다. 활어 매장에서는 방어가 키로 만 오천 원으로 아주 저렴하고요. 도미 키로 이만 이천 원, 살아있는 지치도 이-, 있네요. 끝까지 시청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는 희망입니다. 오늘도 활기차고 희망찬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아, 그죠? 이건 몇 그램이나 돼?
일 킬로그램씩 담아놓은 거예요.
일 킬로그램?
예, 한 박스에 원래 사 킬로그램짜리인데 소분해서 일 킬로그램씩 담아놓은 거예요.
어. 얼마예요?
어, 굴값이 많이 떨어졌어요. 이제는 뭐, 예, 김장철도 거의 마무리됐고 그래서 지금 자연산 고흥굴 같은 경우는 지난주 같은 경우는 보통 일 킬로그램짜리가 만 칠천, 팔천 원 정도 됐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만 오천 원 좀 나왔네요.
아, 그래? 음, 음, 음. 어, 그래? 많이 떨, 많이 떨어졌네.
네, 많이 떨어졌고, 네, 양 그대로
아, 요, 요, 요거는 몇 킬로라고요?
사 킬로그램. 고-, 원래 고흥굴은 자연산은 사 킬로그램로 들어오는 게 있거든요.
네.
예.
아, 그래요?
근데 이제 여기 소비자분들이 식구가 없다 보니까 많이들을 안 드신다 그래서 이제 사 킬로그램 이런 거는 업소용이나 그런 데서 많이 사용하시고요.
음, 음, 음. 많이 없어. 아, 이렇게, 음.
이제 소분해서 하기 때문에 일 킬로그램씩 담아놓은 거거든요. 네.
요, 요거는 어떻게 가는 거예요?
이 박스로는 오늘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네. 네, 살아있는 건데, 이것도 한 칠백 그램 정도 담아져 있는 거고요.
어, 네.
금액은 만 오천 원 선에서 나오네요.
만 오천 원.
네네. 네, 한치가 뭐 오징어 대용으로 조금 나왔는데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고요.
예.
이십오 밀리미터 같은 경우 오늘 정가가 시세가 오만 원 정도 나왔어요.
오만 원.
네, 사이즈가 좀 싸죠.
오징어에 비해서는 그래도 엄청 저렴하네요.
네, 네.
와, 요, 한치 이건 횟감 되잖아요.
네, 횟감, 예, 횟감 정도 네, 네.
횟감 되죠? 어. 어, 괜찮네. 그래도 이거?
네. 네. 네, 조금 사이즈가 크면 원래 한치 같은 경우는 씨알이 좀 사이즈가 커야지 뭐 먹을만한데 지금은 큰 게 잡히지를 않는지 작은 것만 들어갔어요.
네. 아, 그래? 음. 그래도 얘네들은 막 그냥 통찜 하잖아요.
네, 통찜도 하는데 연하니까 통찜해서 드시는 분들 많아요.
어, 어. 킹크랩 같은 거 일 킬로그램에 팔만 원씩 하는데, 요거 한 상자 사가지고 잔치해도 돼요.
네. <laughs>
<laughs> 와, 이거는 뭐, 왕, 골뱅이.
예, 왕골뱅이라고 하는데요.
예.
네.
일반, 아, 살아있진 않고 지금 날씨가 저기해서 네, 추워가지고 거의 조금 약간 냉동은 아니고 생물로 들어오는 건데 중량이 지금 이 킬로그램씩 작업이 돼 있는 건데요.
살았어요? 쳐가지고. 생물. 예.
지금 가격대는 이만 오천 원 선입니다.
음.
네.
어, 엄청 크다. 하나 들어봐도 될까요?
네네.
가면서 뭐 들은 걸로. <laughs> 와, 주, 이거 뭐 주먹만 하네.
예.
야, 이거 하나만 해도 양이 엄청날 거예요.
네, 또 양이 나오죠.
그죠?
예, 예.
어, 이거 물이다. 네.
양은 다른 거에 비해서 조금 알맹이가 굵어가지고 단가는 삼만 원, 이만 팔천 원에서 삼만 원 선에 왔다 갔다 하거든요.
네. 음, 네.
예. 요것보다 사이즈가 좀 작은 거는 한 이만 이, 삼천 원 정도 나오는데 요거는 조금 일반 골뱅이 중에선 이게 통조림에 나오는 유동 골뱅이 그거는 가미돼 갖고 있는 건데 그거는 이제 양념이 돼 있는 거고 요거는 일반 생물로 나오는 건데 사이즈가 작으면서 저기 하는 거는 보통 한 이만 이, 삼천 원이고 요거는 굵은 거여가지고 이만 팔천 원에서 삼만 원 정도 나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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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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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건 발문어라고 해서 동해안 쪽에서 나오는 건데요.
발문어? 예.
이게 건어물 쪽에 가끔 한 번씩 나오는데 저기 건어물 쪽에 가면은 콕 끼워서 건조시켜가지고 나오는 게 있어요.
음. 예. 어, 예, 예.
문어. 그거하고는 그거 새끼로 보시면 돼요.
음, 음.
굉장히 쫀득하고 맛도 연하면서 굉장히 맛있어요.
아직
부드러워.
다 큰 건 아니죠?
네, 요런 사이즈로 나옵니다.
음, 얘는 얼마래?
요런 거는 지금 삼만 이천 원 정도?
삼만 이천 원?
네.
음.
음.
어휴, 뭐, 문어도 많이 갖다 놓으셨네? <laughs>
네, 원래 제가 문어 전문집입니다.
아, 그래?
<laughs> 네, 아마 가락시장에서 여기 매장에서 문어를 제가 제일 많이 팔 거예요.
어. 아, 그러시구나.
네, 근데 요새 문어가 그렇게 많이 수요량이 없어가지고 요새 문어가 잘 나오지를 않아가지고 조금 힘들더라고요.
음, 음, 음. 아, 그래?
네.
사이즈도 그렇게 크진 않네요, 그러면?
네, 원래 보통 지금 그러니까 잘 저기 한 거는 키로가마 이상 좀 저기 하는 게 좀 드물어요.
어. 음.
나오는 게. 거의 나오는 게 여기 세 마리씩 작업되어 있는 거는 삼백 그램에서 오백 그램 정도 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고 세 마리 작업된 게 일 점 오에서 일 점 육 킬로그램씩 작업되어 있는 겁니다.
예. 음. 음, 음.
예.
가격은 어떻게 해요?
가격은 키로 단가가 한 사만 원에서 사만 삼천 원 선?
음.
그 정도 조금 올랐습니다. 전에보다.
아, 그래?
예. 보통 전에 시세가 삼만 한 칠, 팔천 원?
음.
그 선이었는데, 예, 최근에 와서 조금 사만 원대 넘어간 것 같아요.
아, 그래? 음.
예.
아, 이게 곰치가 아주, 야, 진짜 아주.
네.
<laughs>
올해는 곰치가 풍년이에요. 작년 같은 경우는 곰치가 별로 나질 않았었는데, 이게 이것도 동해안의 특산품이라고 해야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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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굉장히 매운탕에 그 강원도 동해안 쪽에서는 많이들 가시면 놀러 가시면 필수로 이거 드시고 오신 분들이 약주하시고 드시고 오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네. 음, 음.
근데 예, 그러다 보니까 요새는 여기 서울 분들도 이걸 많이 드셔보셔가지고 보통 지리로 맑게 끓여 드시는 게 저, 제가 알기로는 그러는데, 예, 그러는데 성형적으로 요새는 조금 물김치, 아니 저기 뭐야, 배추 신김치 갖고 끓여 드신다는 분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음, 음. 제일, 제일 맛있어요? 어. 예. 아, 아. 아, 그렇게들 얘기도 하시더라고, 보니까.
네네네.
어.
근데 원래 곰치는 맑게 끓인 게 제맛이고, 김치 갖고 하시는 거는 물메기, 남해안에서 나오는 물메기라고 그러거든요.
음, 음. 음, 음.
그 메기 갖고 많이들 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가격은 조금 저렴해졌어요.
아, 아.
보통 삼만 오천 원 선에서 사만 원 미만 선, 전에 같으면은 사만 원대가 넘어갔었는데 많이 떨어졌네.
전에보다, 아. 음, 음, 음.
이게 왜 그러냐면 남해안에 물메기가 좀 나오다 보니까 가격대가 조금 떨어진 것 같아요.
아, 그래. 예. 아, 음, 음.
음.
야, 이건,
올해 이거 뭐 지금 이제 겨울철에는 제 맛은 고니대구가 아마 좀 일 등 매운탕 거리는 괜찮은데 가격대도 그렇게 아직까지는 올라서지는 않고 있거든요.
예. 네, 네. 음, 음,
좀 장사들이 덜 돼서 그러는 건지.
음.
음, 고니대구는 가격대가 요거는 이제 키로로 나오기 때문에 작은 사이즈가 아니고 풀 사이즈들은 고니가 그만큼 많이 들어있어서, 예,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키로로 나오는데 키로 구천에서 만 원대 선으로.
아, 예, 예. 많이 들었겠죠. 어, 음, 음. 그렇게 아직은 크게 오르진 않았네.
예, 크게, 예. 알 같은 경우는 칠, 팔천 원 선인데 고니는 만 원 선 왔다 갔다 하네.
어, 음. 권위가 더, <laughs> 어, 그렇구나, 이게.
그러네, 예. 아, 네, 네. 많이들 하시죠?
아, 그래요?
네네.
야, 이, 눈 좀 봐. 엄청 맑아가지고, 시, 선도, 그러니까요.
음, 선도는 아주 에이급으로 들어가네요. 네네.
어. 팔천 원? 아, 횟감 되나요, 이거?
예, 횟감도 되고 씨알이 참병어라 좋습니다.
음.
팔천 원마리 마리다.
이게 연말에도 이런 거 다 나가나요?
예, 지금 병어는 항상 좋아합니다.
얘들? 어. 항상?
예, 예, 항상 좋아합니다.
아, 좋아하는 사람들은 항상 좋아하겠지.
갈치 좋아하듯이.
아, 아, 그렇죠.
갈, 꽃게는 한 이 점 오 정도 보면 됩니다.
꽃게들이, 예. 아, 이만 오천 원.
예, 이만 오천 원 가격대가. 예.
얘는 암캔데 같은가요?
예, 예.
같,
암깨가 지금은 좋습니다. 올해는 여름이 길어가지고 암깨가 살도 많고 알도 많고 정말 좋습니다.
아, 그러니까. 음. 저, 조기가 비싸더라고.
안 비쌉니다.
안 비싸요?
오늘은 한 이백육십 미 정도 보면 됩니다.
아, 이백육십.
한 박스가 팔만 원.
팔만 원?
예, 가격대가 팔만 원.
야, 그, 뭐, 이거, 요거 한 짝 갖다 놓고 조금씩 좀.
가격대가 팔만 원이면 괜찮죠. 예.
<laughs> 어.
찌개도 해 먹고, 뭐, 젓갈도 담고, 여러 가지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건 쉽지 싼 거야. 킹크랩 보면 일 킬로그램에 팔만 원씩 거든.
예, 싼 겁니다. 진짜.
어, 이건 저기구나. 이게 독도. 꽃새우라는 거 아니야?
예, 예. 통새우.
어, 이만 원?
그거 이만 원 선입니다. 이만 원, 한 박스 이만 원. 한 이 킬로그램 보시면 됩니다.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횟감 되나요?
예, 와사비에 찍어 먹고 하기도
와, 그럼 괜찮은데?
예, 괜찮아요.
엄청 저렴한 거 아니에요?
예, 저렴한 거죠, 이 가격이.
이거 언젠가는 뭐 일 킬로그램에 오, 육만 원.
아, 그거는 야마에비라고 또 종류가 약간 틀린 게 있습니다.
아, 아, 그, 예.
같은 홍새우라도 좀 종류가 틀려요.
아, 좀 달라요, 이거?
예.
어, 그렇구나. 아, 이건, 어, 갑오징어가, 음,
요게 갑오징어. 갑오징어 육미가 오늘 오만 오천 원.
좀 저렴한 것 같다. 그죠?
예.
큰데, 이게 사이즈가.
예.
어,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예. 가격대가 괜찮죠. 어, 우리 집에 하이라이트.
이, 이게, 아, 그래요?
<laughs> 예, 우리 집만 이렇게 해놓고 팝니다.
어, 그러니까요.
다른 집에는 이리까지는 작업 안 하고.
음, 진짜 깔끔하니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바로 해놔.
이거, 이거는 어떻게 가격?
이거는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예, 작업하다 보면 이렇게 나가는 부분이 더 많아요.
그러죠.
예.
이거 진짜 뭐 탕 끓여 집에서 하면 그럼 진짜 가격도 괜찮고 좋은데?
예, 맑은 탕으로 좀 드시는 것도 한번 먹으시고. 예.
아유,
생각보다는 양이 좀 괜찮아요. 한 두 번 정도 보니까.
네. 딸하고 <clears throat> 지치?
지치, 예.
어, 지치는 이거 어떻게?
새우도. 지치도 자연산이라 좋아요.
그래?
예, 이것도 이만 원.
이만 원.
요것도 이만 원.
이만 원이야?
예, 요것도 이만 원.
얘, 얘는 뭐였죠? 가자미인가?
예, 이시가자미라고.
음, 음.
종류가 이시가자미.
야, 이거 뭐 엄청 큰데 이건 뭐 먹을 게 많을 것 같은데?
예.
<laughs>
찌개, 찌개 해도 괜찮고.
찌개?
예.
어. 한 마리 넣으면은 온 식구 먹을 것 같은데? 그렇죠?
예.
깔치가 요즘 많이 나오질 않네요.
그래?
많이 안 나와.
음.
이건 먹갈치.
자, 잘도 나죠? 어?
예, 잘해요.
사이즈. 얼마예요, 이거?
먹갈치 한 박스에 오만 원.
몇 마리나 들어있지? 그냥 뭐, 꽤, 꽤 많이 들어있을 것 같은데?
한 백 마리 정도. 예, 예, 양이 작으니까.
음.
이거 암치. 구 점 이 킬로그램네.
구 점 이 킬로그램. 와, 이건 뭐 십 킬로그램짜리네. 와, 선도도 괜찮은 것 같은데?
예, 오늘 경매 받은 거.
어,
이건 십만 원.
십만 원? 어,
암치네, 암치.
진짜 엄청 크다.
엄청 작은 건 삼만 오천 원, 삼만 원.
이만 오천.
삼만 원에서 삼만 오천 원.
음. 이건 몇 킬로나 되죠? 한 사 킬로그램 그래?
사 킬로그램는 안 되고, 한 이 정도면은 뭐 한 열 명은 충분히 먹어요.
응. 열 명?
예, 열 명은 먹어요. 병어는 이거 써, 이거.
음.
이거 양이 엄청 많은 거예요. 하나 까닥 된 오만 원.
한 짝이에요?
예, 경매가도 안 돼, 이거.
아, 진짜.
경매가가 육만 원, 이거.
진짜 저렴.
예, 오만 원.
그러면 다운해서 파시는 거예요?
예, 다운해서 그래요.
어,
마리수는 한 백 마리는 되겠네.
어. 요즘에는 뭐 날씨가 추워서 신선도는 뭐 걱정 안 해도 돼요.
신선도는 좋아요. 예, 걱정 안 해도 돼요. 얼음이 안 돼. 이건, 이거 삼십만 원짜리 스물네 마리, 네 마리가.
스물네 마리.
예.
어,
그래서 이거 세 마리에 사만 원.
세 마리 사만.
스물네 마리, 이건 마리당 오천 원 그러면.
음,
그 통통한 거.
덕자병어는.
예, 적자인데, 그냥 여기는 크면은 나오고 작으면 잘 안 나가.
아,
양이 많더라도 이런 것들은 잘 안 나가.
자, 그래.
고기는 이거 한 박스는 삼만 원.
잠깐만, 똑같은데?
예, 똑같은 크기. 예, 이거 사분의 일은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예.
음, 이렇게 가져가는 게 집에서는, 가정에서.
집에서는 한 이렇게면은 저 같은 경우 한 열흘은 실, 실컷 먹어요. 그러고 부실이라고도 그러고.
아, 부실이?
예. 한 마리는 만 오천 원.
어.
네 마리는 오만 원 정도.
다, 횟감은 안 되지.
횟감 되는 거예요.
되는 거예요?
예.
이거, 농어?
이건 농어.
이야,
마리당 이만 원.
마리당 이만 원.
예. 세 마리가 육만 원. 예, 이만 오천 원.
음.
경매가는 이만 삼천오백 원.
아, 다리가 짧은 게 쭈꾸미 많네.
예, 쭈꾸미고, 낙지는 안 팔아요.
그래?
낙지는 경매가가 이만 오천 원이에요.
음.
이거 열 마리 삼만 원 정도.
열 마리에 삼만 원?
예.
오.
예. 먹을만해, 이것도.
그러니까.
흰재미.
간재미? 세 마리?
예, 세 마리 그냥 만 원.
만 원.
만 이천 원짜리, 이거.
음.
청어 열네 마리짜리네. 만 오천 원.
횟감 되는 거예요?
예, 횟감 되는 거예요. 그냥 구워 먹어도 맛있고.
그래?
예. 청어가. 등푸른 생선이 맛있는 거네. 하나 보여줄게요. 이거 얘는 잘 안 나오는데, 이거 한 사 점 육 킬로그램.
어. 어, 씨, 엄청. 오.
키로에 구천 원씩 사만 원.
음. 사만 원.
예.
이게 곤이 들었나 보다.
예, 곤이들, 이런, 이런 거 곤이 들어있더라.
그러니까요. 배가 뻘떡 튀어나온 게.
예, 꿀죠.
아, 예.
양식보다 싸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
자연산이야?
양식보다 싸 이만 오천 원.
음.
양식보다 싸다는 게 말이 안 되고요.
뭐야?
이거 우럭은 어떻게 해요?
그 이만 오천 원이요. 그건 이만 오천 원.
그래요? 민어는요?
이건 삼만 원. 어, 싸요.
삼만 원?
그건데 장사 내가 삽니다.
아, 요거는 뭐, 예.
그건 육천 원꼴 되지. 민어가 맨 큰 것들만 들어요. 장기 잘 안 들어. 장기 귀에 대구 사만 원, 그거 삼만 원 네 마리가.
네 마리. 네 마리가 삼만 원.
여섯 마리가 오늘 사만 오천 원.
나와.
됐다. 지금 날씨가 추워 안 와갖고 올랐습니다.
<laughs> 어.
보리새우, 토탈 보리새우라고 하는데 정식 이름 시바새우라고.
음.
그게 새우 중에 제일 맛있습니다.
어, 그래? 아, 이거 그냥 구워서 먹는 거야, 이거?
이제 후라이팬에 그냥 구워 먹어도 되고 용도는 많죠.
음. 어.
간에서 김장을 해도 이게 더 맛있고.
음, 갈아가지고요?
예. 그 다음에 뭐야, 찌개 끓일 때마다 넣어 먹고, 라면 같은 거 좋아하면 라면 끓일 때 한 주먹씩만 넣어.
음. 이건 얼마예요?
국물이 달라. 오 킬로그램 삼만 원.
오 킬로그램 삼만 원. 뭔가 봐요?
예, 괜찮아.
야, 이건 뭐,
이거 그냥 약용으로 쓰는 거.
음, 약용? 비아그라?
약 때리, 약 때리 먹고,
아,
탕으로도 먹고.
음, 이거 일 킬로그램에 어떻게?
키로 만 원.
만 원이요? 엄청 크다, 이거 진짜. 소주값이 비싼데.
번호로, 번호 넣고, 이런 것도 안주거리가 돼요.
음, 음,
그래놓고 먹으면, 딱, 먹으면 야외, 뭐라고 표현이.
음.
새우 중에서 아마 제일 맛있지 않았을까, 않을까, 내가 생각할 때는.
어, 그래요? 어, 오늘 시바새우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이거.
그러니까.
야, 그 맛이 진짜 괜찮네.
그래도 내, 내 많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이거야? 여섯 마리.
얼마래?
이만 팔천 원이에요.
이만 팔천 원?
예. 이런 건 오만 원, 네 마리.
네 마리야.
예.
이게 손가락으로 몇, 뭐, 사지? 삼지?
사지 반.
사지 반?
예. 사백 담아, 사백오.
어, 사?
예, 크죠.
어우, 이건
얘는 거의 일 킬로그램 담아죠.
일 킬로그램? 어,
팔아야 되는데 싸게 팔아야지. 삼만 오천 원 팔아버려요.
음, 삼만 오천 원.
예.
어우, 못 갈지요.
예. 예, 예.
그럴 것 같아요.
예. 오늘 얘네들이 이만 오천 원이요.
이만 오천 원 몇 마리죠?
여덟 마리 싸죠.
여덟 마리?
예.
아, 이건 괜찮네, 진짜.
예, 얘는 싸요.
한국 사람들은, 음,
예, 물가자미. 오늘은 만 육천 원이에요. 어제는 만 칠천 원인데 오늘은 만 육천 원.
아니요. 어.
그날
어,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됐다는 거죠.
그렇죠.
음.
원래 얘네들은 이렇게 돌아가신 거로 회로 먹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예?
하긴 이거 가지고 뭐, 저기, 어, 어.
물에도 해 먹고, 예, 삼만 원 가져가세요.
이게요? 음.
삼만 오천 원 파는 거야, 이만큼. 삼만 원 가져가죠. 그죠? 생물이에요.
아.
간은 제가 해드려요.
네, 알겠습니다. 좋죠.
어, 어휴.
정말 좋죠.
횟감일 것 같은데?
횟감이에요.
그렇죠.
예. 가서 바로 회로 드셔도 되는 거예요.
뭐 마리수는 열 마리네?
열 마리에 요즘에는 이게 스무 마리라면 단가가 오징어가 워낙 비싸다 그러니까 산지에서 작업을 이렇게 열 마리씩 해갖고 와요.
응. 비싸니까 열 마리씩 하는. 음, 얼마야, 이거?
오늘 팔만 육천 원이에요. 병어?
경어 좋다, 이거.
예, 병어 좋죠.
음,
이런 거는 만 원머리예요.
음, 어.
선도가 좋죠. 실물이라.
젓가자미?
젓가자미가 비쌉니다.
그래?
예.
얼마래?
젓가자미가 얘네들이요. 요게 네 마리에 이만 오천 원이에요.
음,
이게 남지도 않아. 그냥 거의 봉사 사원으로 이거는 파는 거야.
아, 음.
서비스 차원으로 그냥 드리는 거야. 젓가자미가 요즘 비싸요.
아, 그래?
가자미 종류가 많이 안 잡히잖아요.
이게 동해게 좀 최고예요.
예, 이게, 이게 포항가자미예요.
포항? 아, 음,
예, 젓가자미는 포항가자미가 제일 맛있어요.
음, 어,
예, 아구 오늘 저렴합니다.
음.
씨알이도 큰데 오늘 이만 원이에요.
마리당?
예.
음,
어, 지리로 끓이면 아주 맛있죠.
어, 그, 그래?
빨갛게 말고 하얗게 대구처럼 지리로 끓이면 아주 맛있어요.
음,
참치 좋지요.
오, 대물, 대물이네.
횟감이에요.
어, 그래?
네, 횟감 거는 한 마리 이만 오천 원이에요.
마리.
드실만 하지요. 얘네들은 한 육 점 오 킬로그램 거의 삼 킬로그램 조금 못 갈 거예요.
음,
아, 이게 선도가 좋잖아요.
음.
횟감이고.
아, 아, 글쎄, 좀 작은 거는.
요런 거 작은 거는 요런 거는 한 마리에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예. 해야지. 움직여야 돼요. 그래도.
네, 저, 그래.
간재미예요.
간재미?
어.
오, 어, 싱싱한 것 같다.
예, 이거 한 박스에 다 생물인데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얘 네 마리짜리예요.
아, 네 마리?
만 오천 원이에요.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어, 이거, 이거 어떤 아저씨 이거 사달라고 하셔서 내가 산 건데.
아, 선도 좋다, 진짜.
아, 오늘 거요. 나 택배 두 개 붙이거든요.
어, 첫째, 문어도?
네.
어우, 얘, 나, 나, 얼마?
키로에 만 오천 원.
키로에 만 오천 원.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아, 엄청 좋아요.
싸네.
엄청 좋아. 다 살아.
이건 뭐야, 돌문어야?
돌문어.
어, 이건, 음, 몇 킬로나 돼?
지금 택배 두 개 붙이려고. 얘는 삼 점 오 킬로그램.
어?
삼 점 오 킬로그램.
삼 점 오 킬로.
네. 여기 삼 점 사 킬로그램도 익히려고.
음,
어. 이제 한번 부-, 택배 붙이신 분들이 또 연락 오셔서.
되겠네. 아, 이게 쭈꾸미구나.
쭈꾸미. 쭈꾸미는 오늘, 어, 여기도 얼었네. 쭈꾸미는 이만 이천 원. 낙지는 이만 삼천 원. 아이고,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다 새벽에 살아있던 애들 물속에 있어요.
살았어.
다 이게 안 보이는데 다 신경 다 살아있는 애들이에요.
음. 그래? 어.
섞자.
진짜 만 오천 원이면 엄청 싼 거야.
엄청, 그쵸. 일 킬로에 만 오천 원.
어, 그냥 삼만 원씩 하잖아. 이만 팔천 원?
진짜.
음.
아, 생물인데 다 얼었어. 지금 추워서.
날씨가 추우니까 얼어버려.
네. 이런 거 삼만 원. 삼 킬로그램 넘는 거예요.
삼만 원. 아, 그렇게 큰 거예요, 이거?
네.
음.
요새 아구 많이 드시더라고.
요즘에 겨울이니까 뭐 따뜻한 거.
추우니까. 네. 생물 팔았죠, 요새.
아, 어, 그런 거야?
택배 생물로 붙여드렸죠.
생물? 어, 이,
네, 요새 이거는 이제 여섯 마리짜리인데 반 팔고 얘는 이만 오천 원.
음. 이만? 세 마리?
네, 여섯 박스로 하시면 오만, 사만 오천 원 이렇게 팔았어요.
그래? 여섯 마리지?
네.
음. 그럼 괜찮다. 사만 오천 원에. 예?
그쵸. 이거 택배 이것도 한 두 분 붙여드리고 요새 많이 들어올 때.
음. 얘는 만 삼천 원?
어, 똑같아요.
음.
다섯 마리 육만 원 이렇게 팔고.
음. 얘, 이거?
얘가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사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열한 마리에서 열두 마리.
아, 또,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심한 거, 이제 저, 음.
걔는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
어.
더 내려간 거야.
어, 내려갔어요.
왜 그러지?
마흔둘.
어, 마흔두 마리.
네. 생물 요새 조기 많이 해주셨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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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것도 택배 많이 주셨어요.
음, 음.
요새 또 드... 요거는 만 원.
제일 만 원.
똑같은 거.
깔끔히.
깔끔히.
아, 진짜 깨끗해, 얘는.
그래.
어?
두 번 말린 걸 깔끔이라고.
어. 누가 손질했나? 진짜 잘하는 거야.
네, 여기 게 맛있어요. 저희 근데 냉, 냉동도 많이, 많이 물어보, 많이 하는데, 원래.
그지? 어머. 동태?
뭐 동태도 짝으로 택배도 붙여주고요.
네.
가자미도 다 붙여주고, 자반도 냉동도 다 붙여주고.
어. 음.
뭐 동...
예, 짝으로는 그냥 오만 원에.
아, 몇 마리나 들었어요?
이게, 이게, 이게 작업하면은 오만 오천 원이에요. 오만 오천 원 해야 돼.
이렇게 택배도 보내드려요. 어떠시?
이렇게 통으로?
네.
어, 스물네 마리 들었어요.
스물네 마리.
큰 거에 육 통짜리예요.
예.
아,
이게, 이게 좀 굵은 거.
오만 원.
아, 아, 사이즈도 굵고, 오, 오만 원이라고요?
예.
네, 한 짝에.
한 짝에?
여기 소매로는 세 마리 만 원씩 파니까 훨씬 싼 거죠.
어, 그럼, 와, 이거 뭐 많이 소비하는 데는 괜찮은데, 이거 진짜.
그렇죠. 예.
예.
많이, 냉동품은 다 있어요.
그러니까, 어.
자체가.
그러니까 냉동은 여기 백옥 수산이 종류별로,
예, 내가 전문이에요, 본래.
네.
냉동이.
아, 냉동 전문이시고 다 가지고
예.
아까
계시네, 그러니까? 어, 예.
그렇죠.
원래 냉동을 먼저 했어가지고 냉동이
내가
아,
좀.
냉동을 내가 한 삼십오 년 했으니까.
아, 그러시구나. 현재, 예?
이거,
그건 에콰도르 새우.
에카드로. 좀 작은 것도 있네, 이게.
이거 새우. 어, 이거 좀 작은 거예요.
이게 이 킬로그램 칠십 마리 정도 나옵니다.
아,
이게 달러가 올라지니까 수입이 잘 안 되는가 봐요.
예.
어, 커.
음. 아, 이건 얼마예요?
어, 그거는 삼만 원이에요.
이따 달라고.
요거, 어, 일산 도매.
응. 아, 그래? 얼마예요, 이거?
그래, 국산 도매도 있고, 국산 도매도 있고.
쟤는 국산이야?
키로에, 아니, 저 두 개나 일산 이거 안에 국산 있어.
예? 아,
어, 키로 이만 이천 원.
키로 이만 이천 원.
방어는 뭐 똑같이 맨날 이만 칠천 원, 이만 사천 원. 어, 뒤치.
어, 이거 아주 특이한 애가 있네. 얘는, 어,
뒤치는 뭐 만 원에서 만 삼천 원.
키로에?
네. 어느 정도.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왔어요?
별로 뭐 많지는 않지. 아, 방어는 뭐 만 오천 원에서 만 팔천 원 사이.
예. 얘 또,
어.
무서워. <laughs>
<laughs>
국산이에요?
네, 저 자연산 국산.
국산?
국산도 있고 일방어도 있고 뭐 양식 방어도 있고.
음. 일방이 좀 더 비싸잖아.
아니, 안 비싸.
아, 그래?
똑같아 오늘은.
국시 노는 거 처음 보네.
아, 그치.
예.
아, 키가 잘 안 나오네.
얘는 맛이 어떨까요?
내가 안 먹어봐서 모르는데 사람들이 맛있다고 하더라고.
어. 그래?
몰라. 아니, 그러니까 이제 저기 안에서 하는 거지. 여기 보관만 하고 고기를.
아, 여기를 보관하고, 여기서.